그런데 만약에 이 특허를 실제로 대표가 개발했다 하더라도 이슈가 될 수 있는 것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바로 직무발명 보상금이 그 개념입니다. 이 특허를 대표가 아무리 개발했어도 법인으로부터 특허 매각에 따른 대가를 받았는데 그걸 직무발명 보상금이라고 보게 되면 급여로 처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직무발명 보상이 뭐냐면요, 임원을 포함한 종업원 등이 법인의 업무 범위에 포함되는 발명을 하게 되고 법인으로부터 돈을 받게 되면 그걸 이제 직무발명 보상으로 보게 돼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급여란 말이죠. 결국에 이 느낌이 뭐냐면, 야, 너가 당연히 법인의 직원으로서, 대표이사도 직원입니다. 너가 법인의 직원으로서 당연히 법인의 업무에 속한 일을 했었어야 되는 것을 하고 나서, 그리고서 그 대가로 법인으로부터 받는 돈은 사실은 직무발명 보상금이지. 그럼 그것은 급여로 봐야 되는 것이고, 너가 기타 소득으로 해서 싸게 처리한 것은 부당해.